집이 라이프를 바꾸는 순간!
힐스테이트 양주옥정 파티오포레. 라이프를 바꾸려면 이 정도는 해야 합니다. 여러분은 지금부터 힐스테이트가 지은 신세계를 보시게 될 겁니다. 얼른 소개해 드릴까요?
네, 힐스테이트 양주옥정 파티오포레는 중정의 위치에 따라 C, I, L 타입으로 나뉩니다. 지금 만나보실 C타입은 삼 층형이고요. 침실 세 개와 욕실 세 개, 주방과 거실, 그리고 세대 정원과 중정 홈카페 등으로 활용할 수 있는 베란다 세 개, 다락, 그리고 다양한 역할을 소화할 알파룸까지 갖춘 공간입니다. 넓은 서비스 공간이 적용돼 개인의 취향과 라이프스타일에 맞는 다양한 공간 활용이 가능하며 같은 면적 아파트 대비 두 배 이상 넓은 주거 공간을 누릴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이게 끝이 아닙니다. 세대별 두 대씩 주차가 가능한 주차장, 전기차 충전시설까지 있다는 점 여러분 놀랄 준비 단단히 해주시고요. 저희 함께 들어가 볼까요?
네. 자랑하고 싶을 만큼 고급스러운 현관입니다.
네, 굳이 자랑하지 않아도 저절로 소문이 쫙 날 것 같아요. 디럭스함이 물씬 풍기거든요. 공간이 여유로운 만큼 신발장의 수납도 넉넉합니다.
현관은 라이프스타일에 맞게 다양하게 꾸밀 수 있습니다. 바로 이곳엔 비밀이 있는데요. 먼저 기본형으로 넓은 현관을 사용하실 수도 있고 옵션 선택 시 넉넉한 수납을 선사하는 현관 창고로도 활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옵션을 통해 반려동물을 케어할 수 있는 펫 그루밍 공간으로도 변경하실 수 있습니다.
바닥은 포세린 타일, 세면턱은 엔지니어드 스톤으로 되어 있어서 보기에도 깔끔하고 관리하기도 쉽습니다.
이 펫 그루밍 공간은 세대 정원과 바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세대 정원은 프라이빗한 힐링 공간으로 사용할 수 있으며 정성을 쏟는 만큼 풍성해지는 우리 집 작은 농장, 홈파밍을 경험할 수도 있습니다.
아, 홈파밍 사실 제 로망이었거든요. 멀리 있는 줄 알았던 로망이 이렇게 가까이 있었습니다. 반려동물과 함께 정원을 산책하고 실내를 거치지 않고 펫 그루밍 공간에서 바로 씻길 수 있으니까 정말 더없이 편리한 설계입니다. 세대 정원에서 텃밭을 가꾸고 손발을 가볍게 씻기에도 위치적으로 아주 좋습니다. 이어서 알파룸을 살펴볼까요?
다양한 역할을 소화해줄 알파룸은 옵션 선택 시 가족, 이웃과 시간을 즐길 수 있는 파티룸으로 변경할 수 있는데요. 그 모습은 L타입 영상에서 확인해 주시고요. 그리고 이렇게도 활용할 수 있습니다. 옵션을 통해 적용할 수 있는 편백나무 욕조와 사우나 공간으로 꾸민 알파룸인데요. 펫 그루밍과 함께 더하실 수 있는 공간입니다.
정말 아름다울 미, 미쳤다는 표현이 딱 맞는 것 같아요. 내가 가꾼 정원을 보면서 편안함을 즐기는 곳, 이보다 더 아름다운 공간이 있을까요? 이 욕조 좀 보세요.
와, 힐스테이트 양주옥정 파티오포레니까 이런 아름다운 공간이 탄생한 거겠죠?
와. 맞습니다. 이렇게 멋진 나만의 힐링 스팟을 매일 즐길 수 있다면 얼마나 행복한 삶일까요? 멋집니다. 그리고 옆으로는 욕실 일이 있습니다.
욕실도 정말 세련미가 가득하죠? 고급스럽습니다. 게스트 욕실 겸용으로 사용할 수 있는 스마트한 곳인데요. 귀가 후에 바로 손을 씻기에도 위생적으로 아주 좋습니다.
그 옆은 다용도실 일입니다. 다양한 집기들을 보관하고 골프백, 유모차, 아이들 킥보드 같은 큰 물건도 거뜬히 정리할 수 있습니다.
다용도실 하나도 기품 있게 꾸며진 모습을 보니 이 층이 더욱 궁금해지시죠? 다음으로 주방과 거실, 중정에 있는 세대 중심 공간인 이 층으로 올라가 볼까요? 와, 집 한가운데에 이런 중정이 꾸며져 있습니다. 자연과 가까워지고 힐링 라이프 스타일을 추구하며 하루를 즐길 수 있는 곳이 아닐까 싶습니다. 집에서 느끼는 자연, 얼마나 좋을까요?
그러니까요. 게다가 침실이며 거실 모든 공간에서 중정에서 뻗어나오는 햇빛을 받을 수 있어서 채광도 엄청날 것 같아요. 그리고 베란다의 바닥은 이렇게 옵션을 통해 데크로 마감해 자연 친화적인 멋을 더할 수 있습니다.
이곳은 침실 일입니다. 이곳에는 쉼의 공간 그리고 외출 준비 공간이 분리되어 있어 쾌적하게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먼저 쉼의 공간을 볼게요. 널찍한 사이즈가 정말 여유로운데요. 큰 크기의 침대를 두고 남는 공간이 정말 많습니다. 또 환한 햇살이 들어올 창도 삼면에 있어서 늘 쾌적하게 온전한 나만의 시간을 즐기실 수 있겠습니다.
여기는 침실 옆 드레스룸입니다. 창이 있어 늘 상쾌한 공간입니다. 또 슬라이딩 도어를 적용하여 진입 시 더 넓고 고급스러운 드레스룸이 탄생했습니다. 드레스룸도 이렇게 고급스러울 수 있습니다, 여러분.
자세히 볼수록 자재 하나하나가 다 럭셔리합니다. 세면대와 파우더로 같이 사용할 수 있는 구조도 참 디럭스한데요. 역시 라이프스타일 리더 힐스테이트다운 자재 선택입니다. 스타일리시하네요.
네, 욕실 이는 건식과 습식이 분리되어 더욱 쾌적합니다. 엄선한 마감재 덕분에 더 깔끔하고 세련되어 보이네요.
호텔에서나 만날 수 있었던 건식 세면대 공간 좀 보세요. 모두가 반할 만한 디자인입니다. 흔하게 보던 욕실 스타일이 아니에요. 정말 디자인 남다릅니다. 욕실 이에는 이렇게 욕조가 제공되어 피로를 해소할 수 있습니다.
주방과 거실로 가면 힐스테이트만의 고급미를 더 면밀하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 함께 가보시죠. 섬세한 공간 활용이 돋보이는 곳, 주방과 거실입니다.
주방은 큰 창과 기역자 구조로 개방감을 한껏 살렸고요. 시선을 돌려서 대망의 거실을 한번 봐주세요. 아파트에서는 보기 힘든 높은 층고의 시원한 공간감 느껴지시나요?
중정을 곁에 둔 구조가 인상적입니다. 슬쩍 둘러봐도 이렇게 고급스러운데요. 자세히 보면 더 아름답습니다. 주방을 먼저 살펴볼게요.
벽과 상판 세라믹 타일로 마감돼서 고급스러움에 방점을 찍습니다. 어우러지는 가구 또한 예사롭지가 않아요.
볼 줄 아시네요. 옵션 선택 시 주방의 가구는 이탈리아 명품 주방 가구 브랜드 유로모빌로 채워집니다. 베네치아 장인의 전통 기술을 담아 변색과 스크래치에 강한 가구인데요. 고급스럽고 아름다운 디자인까지 완벽한 프리미엄 주방 가구입니다. 기본형을 선택하시면 벽은 타일로, 상판은 엔지니어드 스톤으로 마감되며 옵션을 통해 다양한 디자인을 선택하실 수 있습니다.
유로모빌 가구와 결합된 옵션인 냉장고는 냉동과 냉장, 김치냉장고가 합쳐져 실용적이며 위트 있는 디자인의 비스포크를 더할 수 있습니다. 이 밖에 주방을 채우는 가전으로는 견본주택에는 기본형으로 더해져 있지만 추가 옵션으로 식기세척기 등을 더할 수 있고요. 후드도 이렇게 취향에 맞게 선택하실 수 있습니다.
여기에 아주 똑똑한 공간이 있죠?
맞습니다. 세탁실로 이용할 수 있는 다용도실 이입니다. 세탁기와 건조기를 두고 깔끔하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대망의 거실을 자세하게 살펴볼게요. 다시 봐도 놀라운 층고입니다. 편안하게 소파의 중정만 바라보고 있어도 마음이 시원하게 뻥 뚫릴 것 같은데요. 가만히 있어도 절로 힐링이 되는 거실이네요.
블록형 단독주택답게 세대 간섭과 층간소음으로부터 해방하고 조용하고 쾌적한 생활을 즐길 수 있는 거실입니다. 옵션 선택 시 적용되는 세라믹 타일 아트 월이 수준 높은 고급스러움을 더하는데요. 아트 월은 옵션 추가 시 포세린 타일로도 선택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바닥의 포세린 타일 옵션이 멋스러움을 업그레이드 해주는데요. 집안의 바닥 마감재 또한 견본주택에 건립된 옵션인 포세린 타일과 강마루 외에도 원목마루 또는 포세린 타일과 원목마루로 취향에 따라 선택하실 수 있습니다.
이 인테리어를 해치지 않는 시스템 에어컨은 거실과 알파룸, 침실에 더할 수 있고요. 거실에 전동 커튼을 달아 편리함도 누릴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삼 층을 보여드릴 텐데요. 이렇게 올라가는 계단 하나까지 미술품 같은 유려한 형태를 갖추고 있습니다. 자, 그럼 저희도 삼 층으로 함께 이동해 볼까요? 먼저 욕실 삼을 보여드릴게요. 역시나 남다른 퀄리티의 욕실입니다. 긴 카운터형 세면대가 있는 욕실 삼은 세정을 하기에도 외출 준비를 하기에도 편리하고요. 물이 사방으로 튀지 않는 샤워 부스를 통해 욕실을 깔끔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런 욕실에서 씻고 준비를 하면 매일 대접받는다는 느낌 좀 들 것 같은데요. 호캉스 가서 가장 반하고 오는 게 바로 욕실이잖아요. 럭셔리한 욕실에서 하루를 시작하고 마무리해보세요. 삶의 질이 쭉쭉 상승할 것 같습니다.
어, 그러고 보니 우리 각 층마다 욕실이 있네요. 어디에 머물든 편리하게 욕실을 이용할 수 있겠습니다. 역시 힐스테이트다운 쾌적한 설계네요. 자, 그러면 다음으로 침실 삼으로 한번 가볼까요?
역시나 사이즈가 큼직합니다. 넓은 창과 거실이 훤히 보이는 탁 트인 시야가 특징인데요. 보미 씨는 이 침실 삼 어떻게 꾸미고 싶으세요?
음, 자녀방으로도 좋지만 홈짐이나 홈오피스로 꾸며도 좋을 것 같아요. 나만의 취미를 가질 수 있는 공간으로 꾸며도 좋겠네요. 한마디로 모든 역할을 소화할 멀티룸입니다. 그런데 반대편 침실 이는 더욱 놀랍게 꾸며져 있죠?
맞습니다. 그럼 지금 한번 가볼까요?
와, 정말 한눈에 담기 힘든 크기예요.
정말 크죠? 침실 이와 알파룸, 다용도실 삼을 통합해서 하나의 큰 침실로 재탄생시켰습니다. 무상으로 선택할 수 있는 옵션으로 공간을 더 넓게 활용하는 혁신 설계가 정말 놀랍습니다.
이렇게 통합해서 크게 쓰면 하루 종일 있어도 답답하지 않고 오히려 편안함이 느껴질 것 같아요. 더군다나 이쪽으로 나가면 베란다 이가 있는데요. 잠시 상쾌한 바람을 쐴 수 있고 마음을 차분하게 다독여줄 수 있을 것 같아서 참 사랑스러운 공간이네요.
내가 원할 때 바로 자연을 느낄 수 있는 것, 바로 그게 블록형 단독주택의 매력 포인트 아닐까 싶네요. 그 매력이 모여있는 곳이 한 곳 더 있습니다. 다락으로 가보실까요? 이곳은 아늑한 휴식처, 다락입니다.
우리 아이들의 동심이 꽃피울 수 있는 공간 같아요. 아이와 함께 별을 보고 아이들만의 상상력을 키울 놀이방도 되어주고 동심을 간직할 수 있게 해주는 공간이 아닐까요?
혹은 온전히 나에게 집중할 수 있는 명상의 공간이나 영화를 볼 수 있는 미디어룸으로도 좋을 것 같습니다. 다락층에도 한 걸음에 자연을 만날 수 있는 공간이 있습니다. 함께 가보실까요?
짠!
짠!
바로 야외 테라스로 꾸며진 베란다 삼입니다.
이렇게 꾸며 가족과 이야기꽃을 피울 수 있겠네요.
각 층마다 자연을 누릴 수 있는 공간이 설계된 센스! 힐스테이트니까 가능한 거겠죠?
말해 뭐합니까? 일 층부터 다락까지 전부 녹아져 있는 힐스테이트의 감각적인 설계! 정말 놀랍네요. 네, 이렇게 C타입을 모두 둘러봤습니다.
네, 이런 집이면 가족 간의 사랑이 막 피어날 것 같아요. 기품 있는 분위기는 물론 가족 구성원 각자가 쾌적하게 쉴 수 있는 공간도 많고 또 즐길 수 있는 공간도 많으니까요.
꿈만 꾸던 집이 현실이 된 모습을 볼 수 있어서 오히려 소개해드리는 제가 감사한 유니트였습니다.